물 위의 거대한 존재, 대한민국 해군의 자부심 이천이십육 년형 ROKS 독도함 lph-6111 이 다시 태어났다. 이 함정은 단순한 상륙함이 아니라 차세대 해군 전략의 핵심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천이십육 년 업그레이드 버전은 단순한 외형 개선을 넘어 전자전 능력, 함재 헬기 운용 시스템, 병력 수송 효율성 등 모든 면에서 혁신을 이루었다. 최신형 통합 전투 시스템과 네트워크 기반의 작전 통제 기술이 적용되어 대한민국 해군의 작전 범위를 한층 확장시킨다. ROKS 독도함은 대한민국 해군 최초의 대형 상륙함으로 이천칠 년 실전 배치된 이후 다양한 국제훈련과 작전에 투입되며 그 성능을 입증했다. 이천이십육 년형 개량 모델은 해상작전의 중심 플랫폼으로 진화했다. 길이 백구십구 미터, 폭 삼십일 미터의 거대한 선체 위에는 최대 칠백이십 명의 병력과 십 대 이상의 헬기를 동시에 운용할 수 있는 비행갑판이 자리한다. 이번 버전에는 자동화된 함내 관리 시스템과 에이아이 기반 항해 보조 장비가 추가되어 인력 효율이 극대화되었다. 엔진은 기존 가스터빈 시스템을 최신 복합 추진체계로 대체하면서 연료 효율성과 항속거리가 향상되었다. 최대 속력은 이십삼 노트에 달하며 한 번의 보급으로 만 해리 이상을 항해할 수 있다. 이 함정은 전 세계 어디서든 장기 해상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했다. 또한 한국형 방공체계 케이에스에이에이엠과 근접방어체계 시우스 아이아이가 탑재되어 항공기와 미사일 위협으로부터 함정을 완벽하게 방어한다. 비행갑판은 새롭게 강화된 내열 코팅과 야간 운용 조명 시스템이 도입되어 모든 날씨와 시간대에서 안정적인 이착륙이 가능하다. 특히 해병대 상륙작전 시 운용되는 엠유에이치 원 마린원 헬기와 미래형 무인 헬기 체계가 함께 작동하도록 설계되어 있다. 이를 통해 해병대의 신속한 투입, 수색, 구조 임무 수행이 더욱 효율적으로 이루어진다. 내부 공간 구성 또한 대폭 개선되었다. 병력 숙소는 방음 및 진동 저감 설계가 적용되어 장시간 항해에도 피로가 최소화되었다. 또한 의료 지원 구역이 확장되어 응급수술이 가능한 수준의 함상 병원 기능을 갖추었다. 이러한 구조는 대규모 재난구호나 국제인도주의 임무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 전자장비 측면에서는 한국형 전자전 시스템이 새롭게 탑재되었으며 통합작전 정보 시스템을 통해 인근 함정, 공중기체, 위성 정보가 실시간으로 공유된다. 이를 통해 독도함은 단순한 상륙함이 아닌 해상 전투 네트워크의 허브로 기능한다. 전투지휘센터는 완전한 디지털 기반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작전계획, 목표 추적, 교전 통제 등이 자동화되었다. 또한 이천이십육 년형 ROKS 독도함은 환경 친화적 기술을 적극 반영했다. 저황유 사용과 함께 폐수정화 시스템, 배출가스 저감 장치가 개선되어 탄소 배출을 최소화한다. 이는 국제해양 규제를 준수하는 동시에 대한민국 해군의 지속 가능한 해상 전략을 상징한다. 무장 구성은 다층 방어 개념에 따라 새롭게 배치되었다. 근거리에는 차세대 씨아이더블유에스이, 중거리에는 케이에스에이에이엠, 장거리 대응에는 연합작전 기반의 미사일 연동체계가 작동한다.
여기에 무인 감시 드론과 해상 감시 레이더가 연동되어 위협을 사전에 식별한다. 함교 상단에는 삼백육십 도 전방위 감시가 가능한 에이에스에이 레이더가 장착되어 항공기와 해상 표적을 동시에 추적한다. 또한 이번 개량형은 함재 무인기 유에이브이 운용 능력이 추가되었다. 최대 육 기의 전술 드론을 동시에 이륙시킬 수 있으며 드론을 이용한 실시간 정찰, 표적 식별, 통신 중계 기능이 강화되었다. 이러한 시스템은 단독 임무뿐 아니라 연합군 작전에서도 큰 이점을 제공한다. 생활 편의성 역시 상당히 향상되었다. 장교와 승조원의 숙소는 이전보다 넓어졌고 최신 통신 장비와 인터넷 네트워크가 구축되어 장기 임무에서도 쾌적한 근무 환경을 유지할 수 있다. 식당과 레크리에이션 구역, 체력 단련실이 새롭게 조성되어 함정 내부의 생활질을 크게 높였다. ROKS 독도함의 핵심은 다목적성이다. 단순한 상륙 작전뿐 아니라 항공작전 지휘, 해상 구조, 병원선, 평화유지 활동 등 다양한 임무에 대응 가능하다. 특히 태풍 피해나 해외 재난 시 신속한 인도적 지원이 가능하도록 모듈식 의료 시설과 물자 적재 구역이 설계되어 있다. 외관은 전통적인 회색 도료 대신 레이더 반사 면적 알씨에스를 줄이는 스텔스 도색으로 변경되었다. 이는 레이더 탐지율을 낮춰 작전 중 은밀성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된다. 전방 갑판에는 최신형 함재기 유도 시스템이 도입되어 해상 상황이 급격히 변하더라도 헬기와 무인기의 신속한 이착륙이 가능하다. 이천이십육 년형 독도함은 단순한 업그레이드를 넘어 미래 해군의 작전 교리를 변화시키는 플랫폼이다. 한국 해군은 독도함을 중심으로 차세대 경항모형 전단을 구성해 해상 항공작전 능력을 강화할 계획이다. 이를 통해 한반도 주변 해역에서의 작전 자율성이 확대되고 해상 항공력 투사 능력이 크게 향상될 전망이다. 또한 독도함은 훈련 플랫폼으로서의 역할도 강화되었다. 다양한 연합훈련 시 시뮬레이션 시스템을 통해 함정 내에서 실시간 전술훈련이 가능해졌다. 가상현실 기반 훈련 장비가 도입되어 실전과 유사한 환경에서 승조원들의 대응 능력을 향상시킨다. 대한민국의 조선 기술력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독도함은 그 기술의 결정체다. 완전한 국산화율을 바탕으로 유지비 절감과 기술 독립성을 확보했다. 또한 향후 수출 가능성까지 고려하여 설계된 만큼 아시아 지역 해군력 강화의 중심 모델이 될 잠재력을 지닌다. 이번 개량형의 또 다른 특징은 작전 효율의 디지털화다. 모든 함내 시스템이 통합 데이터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어 함정의 상태, 연료 소비, 장비 작동 상황이 중앙 통제실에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된다. 이를 통해 불필요한 정비 시간을 줄이고 작전 준비 태세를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다. 조타 시스템은 자동 항로 최적화 기능을 통해 해양 환경에 따라 속도와 경로를 자동 조정한다.
에이아이 항해 알고리즘은 기상변화, 해류 흐름, 연료 소비 등을 분석하여 가장 효율적인 항로를 계산한다. 이는 항해 안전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확보하는 핵심 기술이다. 이천이십육 년형 독도함은 단순한 함정이 아니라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전략을 구현하는 상징적 존재다. 기술과 전략, 그리고 사람 중심의 설계 철학이 하나로 결합된 결과물이다. 앞으로의 해양 안보 환경에서 이 함정은 대한민국의 해상 방위선 최전방에서 중추적 역할을 수행할 것이다. 이처럼 이천이십육 ROKS 독도함은 첨단 기술, 강력한 방어력, 효율적인 병력 운용, 그리고 다양한 임무 수행 능력을 갖춘 다목적 해상 플랫폼으로서 대한민국 해군의 위상을 한층 높이고 있다. 이 영상이 대한민국 해군의 새로운 도약과 자부심을 느끼게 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최신 함정 리뷰와 대한민국 해군의 깊은 이야기를 전해드릴 ROKS Deep Sea Review 채널에서 계속 만나보세요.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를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